오늘 하나님 말씀 봅니다. 레위기 19장입니다. 19장 1절에서 5절까지 보겠습니다. 구약전서 175쪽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입니다. 레위기 19장 1절에서 5절입니다. 6절까지 보겠습니다. 6절까지. 제가 먼저 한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아멘. 옆 사람에 인사합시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선택된 백성들의 생활규범입니다. 레위기 계속 이런 말씀을 줍니다. 17장에서는 보면은 먹는 부분들, 먹고 마시는 것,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먹고 마시는 것도 구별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18절에는 특히 근친상간, 성관계를 쭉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지금 일상생활에 관한 부분들인데 이렇게 왜 모든 도리들을 이렇게 규정을 했을까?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앞으로 40년 광야 생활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생활할 텐데 거기서 생활할 때 구별된 사람으로서 삶을 살라고 그랬습니다. 그 지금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법을 제정하는 겁니다. 생활 규범을 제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세상 살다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삽니다. 그러면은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예수 영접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은 삶이 달라야 됩니다. 가치관도 달라야 됩니다. 지금 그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냥 세상 사는 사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것, 모든 것들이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할 수 있겠습니까? 달라야 되겠죠. 뭔가 모르게. 즉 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기준입니다. 그래 가끔 우리가 아차 잘못하면은 신앙을 상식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이러니까 이게 맞아. 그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주야로 묵상해야 되고 이걸 기준으로 삼아 살아야만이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들이 안 되면은 그야말로 무늬만 믿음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상생활 행동도 보면은 거룩한 삶. 그래서 이 본문에 보면은 십계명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보면은 부모 도리와 우상 금지, 그 다음에 희생제물을 어떻게 할 것인가 조금씩 언급을 하면서 소위 이웃관계, 약한 자들을 많이 도와주라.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재판을 할 때도 공정하게 해야 된다. 공정하게. 예를 들어서 부자라고 도와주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더 악하게 하고, 아니 가난한 사람이라고 동정 갖게 하고 부자라고 어려움 주고, 이런 뭔가 모르게 편협적인 생각을 버리고 공평하게, 공정하게. 그 결국에 이 19장에서 보면은 우리는 십자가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이런 내용의 전체적인 부분입니다만은 먼저 1절 보면 방금 말씀했듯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금 말씀을 줍니다. 이들이 지금 있는 곳은 출애굽한 후에 약 한 3개월 되었습니다. 430년 동안 종생활하던 그들이 이제 자유로운 몸이 되어서 출애굽한 지 약 3개월 시내 광야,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에서 1년 동안 삽니다. 1년 동안. 시내산에서. 거기 1년 동안 있으면서 계속 모든 말씀을 계속 모세에게 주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지켜야 할 모든 생활 규범, 그리고 어떻게 성막을 지어야 할 것인가, 그리고 제사장들 어떻게 바로 섬겨야 할 것인가, 모든 부분들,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인가, 전체적으로 믿음의 사람들의 살 규범을 1년 동안 있으면서 다 바로 하나님 말씀을 주십니다. 이게 이제 법입니다. 이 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앞으로 이 40년 광야 생활뿐만 아니라 미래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앞으로도 이게 기준을 삼아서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거룩한 삶이라고 그럽니다. 2절 보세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지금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게 지금 레위기 27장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구별되라. 믿는 사람은 여러분 구별돼야 됩니다. 어디를 가시든지 오늘 하루 일상생활하면서 가정도 그렇지만은 직장생활, 사업장, 일터 모든 곳에 가서 우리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하다. 구별되라 그 말이에요. 구별되라.
이는 왜 그러냐면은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라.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하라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어떻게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까? 구별되게 살아야 됩니까? 같은 물에 씌어서 같이 돌아다니며 같이 행동해야죠. 하더라도 우리는 항상 생각할 것이 나는 누구냐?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영접한 믿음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니, 하나님은 누구와 함께 하냐면은 하나님과 사인이 맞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죠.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여기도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도 거룩해야 된다. 그래야만 서로 간에 동행할 수가 있고 함께할 수가 있고 은혜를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전혀 다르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며 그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계속 말씀을 주십니다. 3절 보세요. 너희 각 사람은 먼저 부모를 경외하고, 부모 경외가 먼저 나옵니다. 여기서 10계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5계명에서부터 10계명까지는 인간관계 계명입니다. 사람과 관계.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 관계를 대신관계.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과 관계를 대인관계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과 관계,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는 먼저 놔두고 바로 사람과 관계에서 제일 먼저 우선시 여길 것이 부모 공경입니다. 그래 믿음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부모 공경은 진짜 잘하셔야 됩니다. 모든 계명 중에 제일 먼저 나온 게 부모 공경. 여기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각 사람은 부모를 공경이 아니라 경외하라고 그랬습니다. 경외. 에베소 6장 2절에도 이것이 부모 공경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부모 효도하라 그 말입니다. 아, 효도할 마음이 안 생기는데요. 하나님께서 뭐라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는 효도한 마음이 안 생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 명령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의지대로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게 아닙니다. 부모는 당연히 공경해야 되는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도리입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겠습니다. 안식일. 안식일은 사계명입니다. 천지를 창조한 후에 쉬었습니다. 쉰 이유는 새로운 힘을 갖고 또 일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4절에 보면은 너희는 헛된 것들로 향하지 말며, 헛된 것들은 여기서 무가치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라. 너희 하나님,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계속 지금 2절, 3절, 4절에 말미에 뭐라고 합니까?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 거룩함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계속 그러지 않습니까? 4절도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지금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이것 뜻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주신 분이 한마디 하면 될 텐데 계속 한 절 한 절마다 얼마나 중요한가. 나는 여호와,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님 엘로힘, 전능하신 분이다. 나는 전능하신 분인데 언약 약속은 그대로 나는 언약과 약속을 지킨다. 이걸 지금 계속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 중에서도 1계명 보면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너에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오직 하나님, 우리는 오직 하나님 섬겨야 됩니다. 우상이고 뭐가 섬기면 안 돼. 왜? 하나님이 성경 말씀에 하나님만 섬기라 했고, 이 계명에 바로 우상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 하늘이나 땅이나 땅 밑에 어느 곳에서든지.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뭐요? 우리에게 도움을 주지를 못합니다. 우상은. 시편 115편에 그럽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우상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입술로 우리를 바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바로 다스리시고 더 나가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돌보시는데 우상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헛된 것을 섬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5절부터서는 화목제물에 관한 규례입니다. 보면 화목제물. 5절 화목제물을 드릴 때 기쁘게 드려라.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 더 나아가서 이웃 간의 친교 관계를 위해서 드리는 예물입니다. 이것은 자발적인 예물이에요. 화목제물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본인은 감사해서 드리는 예물, 하나님 감사합니다. 드리는 예물인데 이것은 당일날 드리는 희생제물을 다 먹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서원제, 기도해서 응답해 주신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그죠? 서원 바로 하죠. 그런데 그 은혜대로 들어주셨습니다. 이것은 드리는 물질은 이틀까지는 놔둔데 3일 되면은 이건 버려야 됩니다. 자원제, 낙헌제라고도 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기도응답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 그래서 이와 같이 이 자발적으로 드리는 화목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화목제물 그랬습니다. 보면은 하나님과 관계. 그러면서 이제 이웃사랑 규범에 대해 말씀을 합니다. 9절 보세요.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거리로 둘 때 너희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너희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라. 지금 이건 이웃사랑인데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농사를 집니다. 그럴 때 밭 모퉁이에 있는 거, 모퉁이에 조금 있는 거, 이게 모퉁이에 있는 것을 놔두고 그 다음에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라. 왜 그러냐면은 어려운 사람들이 그걸 먹고 살게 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규정에 의하면은 60분의 1 정도라고 그럽니다. 60분의 1 정도는 놔둬야 된다. 농사가 있는 사람, 밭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살지만은 논밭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이삭 줍기 위해서 여기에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전부 싹 걷어가 버리면 먹을 것이 없지 않습니까? 구약에 보면은 사사기 다음에 룻기가 나옵니다. 룻기. 룻기 보면은 베들레헴에서 엘리멜렉과 말론, 길론, 나오미가 이 가정을 데리고 굉장히 베들레헴이 힘들어요, 살기가. 그래서 모압 지역으로 갑니다. 모압으로 가는데 모압으로 가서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는데 남편도 죽고 두 자녀도 죽고 다 죽어요. 그리고 나서 결국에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 나오미란 그 여인이 이제 며느리 한 며느리, 룻이란 며느리 한 며느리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보면은. 그래서 이 고향으로 돌아온 룻이라는 여인이 시어머니를 먹여 살려야 되는데 농사가 있습니까? 농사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이삭 줍기로 다닙니다. 이삭 주워서 시어머니를 바로 공양에 섬기는 겁니다. 이게 이삭 줍기. 그러면서 거기에서 보아스라는 한 바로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고, 바로 이 보아스와 룻이 누구냐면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입니다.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머니예요. 이렇게 대가 됩니다만은 이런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너무나 멸시하지 말라. 이것이 여러분 기독교 신앙의 정신입니다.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10절에 보세요. 10절 보면 너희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거류민이라는 것은 이 남의 나라에 거류한 자, 외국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춥고 배고프고 아, 저 포도 하나 먹고 싶은데 사 먹지도 못하고 이럴 때 어떠냐 그 말입니다. 그럴 때 이렇게 포도 농사를 짓고 난 사람이 다 수확하고 난 후에 나머지 이거 남는 거, 이거 남는 이것을 가난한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라 그 말입니다. 얼마나 은혜스럽습니까? 그런가 하면은 나무가 도적질하지 말라 11절입니다.
너희는 도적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그랬습니다. 땀 흘려 일하라고 그랬습니다. 일하기 싫으면은 먹지도 말라. 그리고 남을 속이고 거짓말하는 것, 이것은 9계명 어기는 겁니다. 남과 도적질한 것은 8계명 어기는 겁니다. 그래서 내 이웃에 거짓말하지 말라. 이건 사단의 속성입니다. 거짓말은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거짓 아비 마귀에게 났으니 사단, 살인자요 진리가 없으며 헛된 것을 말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런 부분들. 그래서 우리는 말씀 안에 여러분들이 바로 서서 이 모든 악한 것들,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이런 것들을 잘 이겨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규정들은 지금 물론 출애굽기 20장에서 이 십계명을 주었습니다. 그 십계명에 대한 지금 레위기에 보면은 모든 구체적인 설명을 계속합니다. 하나의 바로 이 성경책이 있으면은 주석이 있듯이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은 전과가 있듯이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레위기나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이제 민수기나 신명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십계명에 대한 모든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됩니다. 이런 부분들. 이렇게 지금 레위기 방금 전에 말씀했듯이 시내산에서 있으면서 이런 법을 좀 다 정해주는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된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 이런 것들을 알지 못하고 그냥 세상 법에 따라서 세상 방법으로 살아왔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난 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 가치관이 여러분 달라져야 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 때는 하나님을 경외한 백성들이었지만은 구체적인 이런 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뭡니까? 나라가 있어야 되고 수가 많아지니까 이런 법을 정해서 믿음의 자녀들답게 법 안에 살으라 그 말입니다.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 많이 묵상하지 않습니까? 새벽마다 묵상하지요. 수요일 예배, 금요 기도회, 아니면 주일날 예배, 이런 수없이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듣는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살아가야 할 길을 제시해 주는 것입니다. 말씀 드릴 때 여러분들 그겁니다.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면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것을 말씀을 통해 선포해 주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들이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아, 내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데 우리 가정, 직장, 사업장, 일터에서 잘못 살고 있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 안 하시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면서 그걸 마음에 깨닫고 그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삶입니다. 이게 꼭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웃도 억압하지 말라. 14절 보면은 너는 기먹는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너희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보세요.
어려움 주지 말라 그랬지 않습니까? 15절에는 재판할 때 편들지 말고 바로 이 부분들 공정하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특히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이 출애굽한 과정에서 지켜야 할 도리였습니다. 지금까지. 그런데 이제는 26절 쭉 뒤에부터는 이방인들에 대한 관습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갈 거예요. 나라를 이루고 삽니다. 그러면은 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곳에 가면은 가나안 땅, 가나안 민족들이 살고 있는 이방 풍습들이 있을 텐데 이거 지키지 마라 그 말입니다. 이거 따르지 마라. 그래서 26절입니다. 너희는 무엇이든지 핏째 먹지 말며 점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라. 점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라. 이게 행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좀 뒤로 가면은 31절에 봅니다. 너희는 신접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신접자, 점치는 사람들, 박수 무당입니다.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점치는 것, 술법하는 것, 신접자, 박수 무당들. 왜냐하면은 가나안 땅 들어가면은 바알과 아세라신을 섬겨요. 신상을 만들어 놓고 이 농사가 잘 되고 풍요로운 것은 이 신이 풍요롭게 했다. 비도 많이 주고 농사 잘 되게 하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보이는 신을 섬기거든요, 지금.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 신실한 믿음을 가질 때는 안 흔들리지만은 믿음이 떨어지면은 하나님은 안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도 그래요. 기도응답 안 해주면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안 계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아니요. 멀쩡히 계신 하나님을 들었다 놨다 하는 거예요. 우리도 믿음이 약하면 그런 거예요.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이들에게 그런 거예요. 가나안 땅 들어가서 형상 만들어서 그들이 막 섬길 텐데 너희들은 절대 그러면 안 돼. 하지 말라고 지금 금하고 있습니다. 이방 풍습. 그리고 27절 보세요. 머리가는 둥글게 깎지 말며 머리칼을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라. 그리고 유대인들은 수염을 깁니다. 그리고 머리 둥글게 깎는 거. 글쎄요. 그런데 저는 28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러분, 문신하는 거, 자녀들이 혹시 문신하면은 이걸 이 레위기 19장 28절을 읽어주세요. 봐라, 우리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바로 하나님 모양과 형상으로 창조된 믿음의 자녀들이 단다. 근데 믿음의 자녀들이 어찌 이런 바로 산에 문신을 하면 되겠느냐? 문신하는 목적이 이 시기는 왜 목적이 문신했냐면은 악기, 악한 신을 물리치기 위해서 문신을 한 거예요.
그러면 이게 맞는 것입니까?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우리는 누구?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지키심과 하나님의 인도함 따라 사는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그러니까 부적을 붙여놓은 것하고 다를 바 없습니다. 몸에 문신하고 다닌 것은 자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악귀들의 보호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이들은 문신하는데 이것이 바로 이방 사람들의 신입니다. 오늘날 믿음의 자녀들이 몸에다가 문신하고 다니고 그러면은 아마 문신하는 목적이 뭔가 물어보면 좋겠어요. 왜 했냐? 왜 했냐? 우리 몸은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고린도서 3장 16절도 그렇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거룩한 성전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몸을. 그러니 몸을 잘 관리하라는 이유가 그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성령이 거하는 성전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잘 보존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몸을 마음대로 하면은 안 되죠. 그리고 지키시고 돌봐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입니다. 혹시라도 저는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문신한 사람 왜 문신했는가 물어보지는 않았는데 그걸 깊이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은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몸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들. 그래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살아가야죠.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돌봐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마음에 새기면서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지금 이 레위기를 지금 기록할 때는 모세 시대니까, 출애굽 모세 시대니까 BC 약한 지금으로부터 3500년입니다. 아브라함이 BC 2000년 잡거든요. 아브라함. 그 다음에 모세가 BC 1500년입니다. 다윗이 BC 1000년 잡습니다. 예수님 오신 2000년 아닙니까? 그래서 이 시기 보면 약한 BC 3500년 정도 됩니다. 지금부터. 그런데 이 하나님 모세가 앞으로 될 일들, 앞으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살 때 하나님께서 계속 이 말씀을 주는 겁니다. 앞으로 지금이 아니라 앞으로 그럴 거다. 그러니 이 모든 것 철저하게 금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오늘날도 보면은 참 우리가 상상도 못했던 몸에다가 문신 이 부분들은 상당히 이게 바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의미도 모르고 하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정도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함부로 문신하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고 주님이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절 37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렇게 딱 말씀으로 마무리합니다. 너희는 규례 법도 이거 지켜라. 내가 누구다? 나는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 마음에 깊이 새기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근본 본질 하나님의 말씀, 시대는 변하고 삶은 변하고 문화도 변하고 많이 변합니다. 그러나 근본 하나님의 정신, 말씀의 정신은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이니요 믿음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이 하루도 하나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를 향한 우리의 신앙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정, 직장, 사업장, 일터 모든 삶 지켜주시고 아버지 새벽마다 와서 이렇게 말씀으로 묵상하는 사랑하는 심령들 우리 입술의 고백이 모두 주의 나라 연락하여 주의 때가 되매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